일형 당뇨 설이.
메리 크리스마스 설당이들. 일형 당뇨 설이에요. 시간이 정말 뚝딱 움직여서 벌써 연말이 되었어요. 연말하면 역시 크리스마스죠. 그리고 착한 아이들한테만 찾아오는 산타 할아버지. 어린 시절 산타 할아버지에게 귀여운 쿠키와 음료를 선물했던 게 생각나요. 하지만 이제는 산타 할아버지에게 혈당이 덜 오르는 음식을 선물해야겠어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 교수인 래리 실버버그는 산타의 칼로리 소모량을 수학으로 풀어냈어요. 그에 따르면 풍만한 배가 아니라 근육질의 bulk up된 몸을 갖고 있어야 한대요. 그 수치에 따르면 산타 할아버지는 전 세계 이억 명의 어린이들에게 이동하고 택배기사님들처럼 선물을 싣고 내리는 과정 내에서 엄청난 칼로리를 소모한대요. 우리나라 택배기사님 하루 활동량은 약 이천칠백팔십사 칼로리인데 산타 할아버지는 이것의 약 육십사 배를 소모한대요. 현재 산타 할아버지는 약 백칠십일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백십팔 킬로그램인데 육십사 배, 즉 하루 이만 칼로리 이상을 소비한대요. 신체 사이즈와 소모 칼로리 양을 보면 복부 비만이 아니라 근육질 몸매여야 되는데 반전이 숨어 있더라고요. 산타 할아버지는 전 세계 어린이들이 준비한 과자와 음료를 먹느라 뱃살이 빠질 틈이 없대요. 또한 꾸준한 운동을 해야 건강관리가 되는데 크리스마스를 제외한 삼백육십사 일은 산타 할아버지의 휴식기래요. 산타 할아버지를 위한 찐 당뇨인의 혈당 낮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더라고요. 사무직인 일형 당뇨 설이의 경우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어주기 운동을 자주 해요. 혈당이 급격히 하강하는 운동은 아니지만 한 다리당 백 개씩 총 이 세트를 해주면 약 삼십의 혈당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렇게 근육도 키우고 혈당도 낮추는 거죠. 다리 오르락 내리락이 힘드시다면 가만히 들고만 계셔도 충분해요. 버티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이게 바로 사무실에서 혈당 관리하는 꿀팁이에요. 산타 할아버지처럼 심각한 복부 비만은 당뇨뿐만이 아니라 여러 만성질환도 추가적으로 일으킬 수 있으니 당뇨인이든 비당뇨인이든 스스로를 위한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원인 불명으로 이미 당뇨가 생긴 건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그에 맞는 관리를 진행 중이에요. 올해는 제가 착한 일을 별로 안 해서 산타 할아버지를 만나기 힘들겠지만 그래도 저희 집에 와주셨으면 좋겠네요.
전 좀 틀린 것 같지만 우리 설땅이들은 착한 일을 많이 했을 거라고 믿어요. 저 대신 선물 많이 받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그럼 설땅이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는 착한 어른이들.
다음에 또 만나요.